접어서 쉽게.
줄 선수가 없나요? 왼쪽으로 찔러줬고 박지성 다시 리턴이 됐죠.
좋아요, 정경호.
좌측 좋습니다. 치고 들어옵니다. 옮겨주고 박주성 슛! 골대 맞고 들어갑니까? 슛!
골! 골이에요!
동점골을 터졌습니다.
골입니다! 박주영!
박주영!
박주영 선수 골입니다!
박주영의 동점골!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후반전 사십오 분 종료 시간 직전에 말이죠.
일 대 일입니다. 한국 시작됐습니다.
아, 멋진 골을 만들어냈어요.
아, 기회를 살리는 한국 축구 기사회생!
박주영 데뷔전에서 동점골을 뽑는 말이죠.
네, 이 한 골은 천금 같은 골입니다.
자, 지금 에디디 타임은 삼 분을 주고 있고요.
아, 이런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는군요.
정경호 선수의 수훈이에요.
네, 힘있게 몰아붙이고, 네,
왼쪽 측면을 파고들던 정경호 선수가 완전히 수비를 무너뜨려서 문전 중앙 쪽으로 내줬고요.
네.
이것을 다시 한번 박주영이 연결을 시키면서 박주영 선수가 땅볼 슈팅으로 동점골을 뽑아내는 기적 같은 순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A매치 데뷔전 박주영 선수가 일을 저질렀어요.
그렇죠, 박주영 선수.
동점골을 터뜨렸습니다.
한국 축구의 천재, 떠오르는 스타 박주영 선수, 정말 팀이 어려울 때 기사회생케 하는 그런 기적을 일궈냈습니다.
아, 참 대단한. 자, 김두현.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어웨이 경기에서 비기는 것도 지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자, 져서는 안 돼요. 잘 마무리해야 됩니다. 멀리 쏩니다만은 골 밑을 스쳐 지나갑니다. 운동장 주변에 참 제비가 많이 나르던데요.
자, 김두현 선수의 슈팅, 포스트를 맞고 튕겼죠.
그렇게 불운한 운동장이 아닙니다. 이거 나오죠?
이것을 정경호 선수가 뒤로 잘 내줬거든요.
주고 박주영이 네
그러면서 박주영 선수가 골키퍼가 좌우측으로 춤추듯이 흔들렸기 때문에 이 정경호의 패스가 좋았어요.
맞고 이게 정경호가 뒤로 빼줬고 네, 박주영
근데 이 정경호 패스 전에 정경호가 왼쪽 코너 쪽을 파고들면서 돌파를 했던 것이 상대 수비를 휘젓는, 수비 조직을 깨는 그런 수훈이 됐거든요.
네 네. 자, 이제 사십육 분 지났습니다. 추가 시간 아직 사인이 나왔나요?
네, 아까 삼 분을 줬거든요.
그렇습니까? 네. 자, 이영표 내친 김에 한 골 더 넣고 이기고 가죠. 오른쪽으로 이동국 쪽으로 갑니다. 이동국 가슴으로 잡고 틈새로 돌아서는데요. 다행히 뒤로 빠지죠. 박지성. 그러나 뒤로 흐른 볼 걷어내게 바쁜 우즈베키스탄.
정말 각본 없는 드라마가 또 한 번 연출이 됐어요.
네.
아, 그렇죠.
자, 김두현.
어, 최후까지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플레이를 요구를 했었는데 정말 기적과 같이 박주영 선수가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되면 아직도 승점을 앞서가고 A조에서 우리가 선두를 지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자, 오른쪽 측면으로.
자, 마지막까지 집중을 해야 됩니다.
네. 자, 정면 수비 세 명 와 있고 부지런히 수비 쪽으로 옮겨옵니다. 여기서 먼저 박동혁이 슬라이딩 뚫렸습니다.
아, 지금도 불필요하게 태클한 거예요.
네, 저것은 콩코치 옐로 카드를 조금 전에.
왜 쓸데없이 말이죠. 지금 늦었거든요. 저럴 때는 따라가면 되는데 지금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네. 지금 공 스쳐 지나간 다음에 상대의 가격이 돼요.
볼 터치한 다음에 지금 태클이 들어가는데 저 때는 동작을 잃고 코너 쪽으로 가도 크로스가 올라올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기 때문에 따라가는 플레이가 필요했거든요.
박동혁. 네. 오히려 공의 흐름 쪽으로 가서 문제를, 문전을 막았어야 되는데.
자,
자, 벽을 우선 견고히 해야 됩니다. 마지막 이제 시간으로 볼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직접 쏴서 들어갈 구멍은 벽으로 막고,
자, 페널티킥은 시간이 지났어도 차게 합니다만 프리킥이나 코너킥은 added time 삼 분 지나면 경기를 종료시킬 수가 있어요.
네, 흐르는 시간이에요. 그렇습니다.
이럴 때는 선수들이 노련하게 시간 끄는 것도 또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자금자금 야금야금 와서, 자, 감아 들어갑니다. 못 맞고 저진 볼.
아유, 다행이에요.
좋습니다. 네. 자, 길게 오른쪽으로 걷어냅니다. 이동국 쪽으로 발바닥이 들어오는데요. 발바닥이 들어와요. 본프레레 감독도 발을 치켜들지 않습니까? 자, 김두현이 잘 가로챘고 돌아섰습니다. 차분히, 자, 김, 이동국 쪽으로 간 볼. 자, 박주영이 따라가는데요. 박주영 선수가 A매치 데뷔 전에 천금 같은 골을 넣고 한국 축구를 다시 살려냅니다.
박주영 선수 이천사 년 파라과이 친선 경기 때 대표 선발이 됐는데요.
가능성을 열어놓은 박주영. 네, 지금 시간이 안 됐나요? 발끝으로 잘 밀었습니다. 이번엔 공이 먼저 닿았죠?
자, 첫째는 지연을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볼을 안 가진 선수 뒤쪽에 샤츠키우 지금 혼자 있거든요.
네. 위험합니다. 헤딩.
자, 샤츠키우에게 가죠.
자, 정의원.
나와야 됩니다.
네. 걷어냈어요. 그러나 아직은 우즈베키스탄이 볼을 잡았습니다. 자, 추가 시간 삼 분 안 됐나요? 자, 사십팔 분이 지나는데요. 자, 측면으로 센터링 낮은 볼 이운재가 집어듭니다.
자, 우리 늦출 필요 없어요. 한번 승부를 걸어야 돼요.
네.
자, 경기 끝납니다.
아, 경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나 일 대 영으로 뒤지다가 인저리 타임에 추가골 동점으로 가면서 승점을 잃지 않고 한 점을 보태갑니다. 네.
천신만고의 아, 정말 어려운 길, 한국 축구 아, 정말 기사회생하는 그런 상황이 됐네요.
네.
아, 정경호 선수의 슛, 그리고 박주영 선수의 킬러로서의 본능, 어찌됐든 뭐 일 대 일로 비겼습니다만 우즈벡 경기를 끝마치고 쿠웨이트 경기로 가는데 그래도 발걸음을 가볍게 할 수 있어서 천만다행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경기를 통해서 한 가지 꼭 지적할 것은 오늘 경기 전까지 한국 대표팀은 약점의 수비에 대한 조직적인 훈련을 본프레레 감독 한 차례.
네.